안녕하세요, 평창탑입니다. 오늘 이사 온 집에서 지금 대강 정리는 조금 했는데 바닥을 스팀 청소기로 한 서너 번을 했는데 그래도 좀 찝찝해요. 그래서 이번에 퐁퐁 희석해서 수세미로 바닥을 닦으려고 합니다. 수세미, 저는 좀 장죽 수세미라고 그러죠. 저걸 제가 이번에 샀습니다. 그리고 마른 걸레, 그리고 청소하고 난 후에 닦아줄 스퀴지 보이시죠? 좀 여기는 지금 한번 닦았습니다. 물 보이시나 모르겠네요. 새까맣습니다. 새까매. 매일 청소를 했는데도 그 전에 씻은 때가 엄청난 거였어요. 자, 한번 이렇게 뿌려주고요. 여기도 한번 좀 뿌려주고, 원래는 이거 뭐 빨아서 하는 것 같은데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걸레로 쏙쏙 한번 밀어주죠. 스팀 청소기로 한 서너 번 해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구만요. 자, 한번 볼까요? 뭡니까? 색깔? 이건 조금씩 조금씩 해가지고 바로바로 걷어내고 마른 걸로 닦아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습기가 마루에 침투를 하겠죠. 와, 벌써 기분이 조금 산뜻해지는 느낌입니다. 아이고 허리야. 혼자 하려니까 아주 재미도 없고 힘도 들고. 우리 가족들이 빨리 와야 될 텐데. 아이고.
이렇게 해서 쓰레받이에다가 물을 빨리 담아서 버려야 됩니다. 이 검은 꾸정물 보세요. 여기는 지금 금방 한번 청소한 거고요. 이거 끝나고 스팀 청소기로 다시 한번 할 겁니다. 좀 찜찜해서. 자, 이제 다 끝나고 스팀 청소기로 마무리 청소하고 있습니다. 일단 꾸정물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한 달 정도 있다 한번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조금 찝찝합니다. 그래도 기분은 좀 상쾌하네요. 청소를 했다고 생각하니까. 자, 오늘 한 2시간 걸쳐서 청소를 했네요. 땀 뻑뻑 흘리면서 고생 많았습니다. 그래도 한 보람은 있습니다. 자, 다음에는 또 무슨 작업을 할지 걱정부터 되네요. 자, 이상 마루 빡빡 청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